안녕하세요. 홍이수영입니다. 여러분, 자유형을 하실 때 몸이 양옆으로 삐뚤빼뚤 가지는 않으신가요? 이번 영상은 자유형 시 몸이 앞으로 가지 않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. 참고하셔서 재밌는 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자유형을 할 때 양옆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촬영해 보았습니다. 물에 들어가는 손을 집중해 주세요. 머리 한가운데를 지나 사선으로 찌르며 입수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? 손은 내 몸이 갈 방향을 가리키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 이 동작만으로도 몸은 이미 옆으로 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동작을 수정할 드릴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째, 롤링킥입니다. 손이 옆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텐데요. 보통 몸이 회전하기가 어렵거나 회전한 상태에서 버티기가 어려울 때 이러한 동작이 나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롤링킥은 몸을 돌린 상태에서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을 길러주는 부분 동작입니다. 뻗은 팔은 정수리 가운데 위치하도록 한 후 발을 차며 전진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니은 드릴입니다. 드릴명은 제가 표현을 하기 쉽게 지었는데요. 이것은 앞서 연습한 부분에 변칙적인 요소를 더하여서 더 강하고 균형 있는 몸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한 손은 마찬가지로 앞으로 뻗은 상태를 유지한 후 다른 팔은 하늘을 향하여 뻗어주신 다음 롤링킥을 차주시면 됩니다. 이때 하늘을 향하여 뻗은 팔에는 힘을 빼주셔야 몸통의 힘 전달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손을 정수리 가운데를 뻗으며 자유형을 다시 해보았습니다. 처음 영상에 비하여 몸이 양옆보다는 앞으로 나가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연습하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이 생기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답변 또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언제나 즐겁고 재미있는 수영 하세요.